롤토체스 꿀팁을 뇌리에 박아드리는 미갈의 TFT 공략 미갈입니다. 그림자와 영혼 시너지가 너프되면서 그림자 영혼 제드덱이 사장되었죠. 그런데 영혼이 아닌 사닌자 시너지를 활용하는 그림자, 닌자 제드덱이 천상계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제드의 근본, 사그림자 사닌자 제드덱, 이 어떻게 굴리는지 지금 바로 알려드리죠. 첫 번째, 초밥집 어떤 걸 집나요? 제드의 아이템이 가장 중요합니다. 초밥집에서는 곡궁을 우선으로 집고요. 이후에는 조개나 장갑을 집어주세요. 두 번째, 빌드업. 선택받은 자 추천은 그림자. 그래야 사그림자 시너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반드시 그림자 선받자가 떴을 때만 조합을 가주세요. 레벨별 이상적인 빌드업입니다. 먼저 오 레벨, 이블린 제드 이 그림자, 자르반 앨리스 이 귀감, 앨리스 파이크 이블린 삼광신도, 제드 일 닌자 받아주세요. 삼광신도 이 그림자를 베이스로 추가 시너지 구성한다 보시면 됩니다. 다음 육 레벨, 암살자 챔피언 추가 이 암살자 받아주세요. 칠 레벨, 카타 자르반 빼고 쉔, 케넨, 아칼리 넣어서 사닌자, 이 그림자, 이 귀감, 이 암살자, 삼광신도 받습니다. 이 기본적인 시너지는 칠 렙에 완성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부터는 선택받은 자 포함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림자 칠 레벨, 기본 칠 레벨 그림자 선받자만 들어가면 되고요. 그림자 팔 레벨, 앨리스를 질리언으로 바꾸고 케인 추가, 사 그림자 일 번 뇌, 사닌자, 이신비술사, 이암살자, 삼광신도 받으면 조합 완성입니다. 여유가 있어서 구 렙을 간다면 아지르 추가, 이 귀감 받거나 요네를 추가해서 이조율자 받아주세요. 세 번째, 운영 방법. 닌자 쪽 챔피언들의 코스트가 높아서 사닌자를 맞추기 위해 빠른 렙업 운영합니다. 이 다시 일이나 이 다시 이에 사 렙 찍고 이 다시 오에 오 렙 찍습니다. 삼 다시 이에 육 렙 찍고 사 다시 일이나 사 다시 이에 칠 렙 찍어주세요. 이 칠 렙에서는 오십 골 유지하면서 이자로 reroll, 제드 삼성작하면서 사닌자 시너지 맞춰줍니다. 이후 삼, 사십 골가량 남기고 팔 렙 가고요. 이 팔 렙에 체력 여유가 있다면 골드 모아서 구 렙 가고 value 높은 오 코스트 챔피언 추가, 조합 완성합니다. 체력 여유가 없다면 reroll 돌려서 케인, 질리언 추가하고요. 이후 챔피언들 이 성작과 삼 성작합니다. 네 번째, 핵심 챔피언과 아이템. 조합의 핵심 챔피언은 제드와 케인입니다. 이 제드의 경우 고연포, 구인수, 수은이 베스트. 고연포와 수은은 반드시 넣어주세요. 이 차선으로는 피바라기, 무대, 거학, 루난 같은 평타 딜템 주면 됩니다. 케인은 끔살 방지용 가엔에 흡혈을 위한 총검, 블루 같은 마나템이나 정손 복원, 라바돈 같은 주문력템 주세요. 추가 챔피언은 이블린, 아칼리, 쉔입니다. 이블린은 지크, 성배, 솔라리 같은 버프템 주고요. 아칼리도 지크, 성배, 솔라리 같은 버프템 주거나 무대, 복원, 블루, 고연포 같은 남는 딜템 줍니다. 쉔의 경우 태불망, 가고일, 즈롯 이런 탱킹템 주세요.
만약 뒤집개가 나왔다면 뒤집개 템이 딱히 필요하지 않은 조합이라 포온에 만들어서 챔피언 숫자 늘려주거나 요무 만들어서 닌자한테 넣어주세요. 다섯 번째, 배치. 이 배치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쉔, 케넨을 삼 열에 놓고 나머지 챔피언들을 이 뒷열에 배치합니다. 케인은 상대 서풍, 침장 저격을 피해서 배치하고요. 케인, 제드는 상대 메인 딜러 맞은편에 배치해주세요. 예, 만약 상대가 박스 배치했다면 이렇게 박스에 옆을 치도록 합니다. 자, 오늘의 공략 세 줄 요약 들어갑니다. 제드의 아이템이 중요하다. 초밥집에선 곡궁. 그림자 선택받은 자가 떴을 때만 조합을 가자. 칠 레벨 일 롤로 제드 삼성작하자. 지금까지 제드로 상대를 찢어발길 수 있는 사 그림자 사닌자 제드덱 공략이었습니다. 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공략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끝!